네, 안녕하십니까. 저는 파워스포츠과학연구소 대표 이윤희입니다. 자, 오늘은 근육을 튼튼하게 해서 노화를 막거나 늦추게 하는 방법에 대해서 한번 설명을 드리겠습니다. 여러분들이 그런 말씀 많이 들으셨을 겁니다. 그 근육이 빠른 근육이 있고 느린 근육이 있다 라는 얘기는 들어보셨을 겁니다. 이게 그림에 보시는 것처럼 이 검은색으로 나타나는 것이 느리게 반응하는 근육, 천천히 힘을 쓰는 근육이고, 요 갈색으로 나타나는 것이 그 빠르게 반응하는 근육. 근육에는 뭐 크게 보면 이렇게 두 가지로 나눌 수 있고, 이 빠르게 그 반응하는 근육은 우리가 타입 2라고 합니다. 타입 2에 해당하는 근육은 빠르게 힘을 내고 빠르게 지치고, 또 한편으로 지근은 적색섬유라고 하는데 타입 1, 느리게 수축하고 오랫동안 버틸 수 있는 근육입니다. 쉽게 말씀드리면 여기는 100m 달리는데 사용하는 근육, 지근섬유, 적색섬유는 마라톤 하는데 사용하는 근육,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. 그래서 속근섬유는 하얀색을 띠고 있고 염색을 하면 그 지근섬유는 적색섬유라고 합니다. 헤모글로빈 함량이 높기 때문에 우리가 눈으로 볼 때 빨간색을 띱니다. 그래서 지근섬유 또는 적색섬유라고도 합니다. 그래서 일반적으로 보면은 그 장거리 달리기 선수는 지근섬유가 한 70, 80%, 그 다음에 속근섬유는 20, 30%를 구성하고 있고, 반대로 스프린터 100m 선수라든지 짧게 달리는 선수는 그 장거리 선수와는 다르게 지근섬유는 20, 30%, 속근섬유는 70, 80%를 점유하고 있습니다. 일반인들, 뭐 저와 마찬가지로 여러분들의 대부분은 반반입니다. 치킨처럼 반반, 속근섬유 반, 지근섬유 반을 그렇게 구성을 하고 있습니다. 이 근육이 하는 일은 크게 보면 이 그림에서 보이는 것처럼 네 가지가 있습니다. 하나는 맨 처음에 중요한 것은 운동하고 이동하고 우리가 평상시 살아가는데 힘을 내는 그런 기능을 하고 있고, 두 번째는 호흡을 합니다. 우리가 숨을 쉬게끔 하는 폐를 이완 수축하시는데 필요한 그런 그 호흡을 하게 하고, 세 번째는 자세를 잡게 합니다. 걸을 때, 운동할 때 등등 여기 김연아 선수처럼 이런 자세를 잡고 하는 것이 다 근육이 하는 일이고, 네 번째 중요한 일이죠. 체온을 만들어내는 일입니다. 그래서 근육 활동이 적거나 떨어지거나 근육량이 적으면 체온을 만드는데 많은 어려움이 있습니다. 그래서 근육량이 많으면 체온도 항상 그 일정 수준을 유지하고 건강한 생활을 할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크게 이 근육 생리학 쪽에서 보면 근육을 비대시키는 것, 또 한편으로는 근육을 약하게 하는 것들이 있는데, 이 근육을 크게 하고 강하게 하는 것은 저항운동, 우리가 일반적으로 얘기하는 웨이트 트레이닝입니다. 중량을 이용해서 자기 신체를 이용해서 근육을 발달시키고, 그 다음에 영양 섭취를 잘하면 근육은 발달하고 커지고 비대하게 됩니다. 반대로 그렇지 않은 경우가 있습니다. 근육이 퇴화하는 경우는 운동을 하지 않거나 병이 있거나 또한 그 영양 섭취가 좋지 않거나 노화에 의해서 이렇게 근육이 퇴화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우리가 젊을 때는 이 근육이 전체적으로 이렇게 빡빡하게 들어있지만 나이가 먹을수록 부피는 비슷할지라도 근육이 현저히 줄어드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. 그런데 중요한 것이 아까 말씀드린 빠르게 반응하는 근육과 느리게 반응하는 근육, 타입 2, 타입 1이라고 말씀을 드렸는데, 우리가 최근 연구에 보면은 노화가 되면서 50, 60, 70이 되면서 이 타입 1 느리게 반응하는 근육과 타입 2 빠르게 반응하는 근육이 퇴화 속도가 다르다라는 것을 알 수 있게 되었습니다. 그래서 그림에서 보는 것처럼 타입 2 나이가 이렇게 먹을수록 타입 1 느리게 반응하는 근육은 별 차이가 없습니다. 젊은이나 중년이나 노년에 큰 차이가 없는데, 타입 2 빠르게 반응하는 근육은 젊을 때는 많지만 중년, 노년으로 갈수록 이렇게 하강 곡선을 그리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. 이렇게 되면 우리가 동작도 늦어지고 반응도 느려지고 또 어떤 위험에 대해서 어떤 대처도 못하고, 그래서 나이가 먹을수록 어르신이 될수록 동작이 느려지고 또 그러다 보니까 보폭도 줄고 사소한 거에 잘 넘어지고 하는 그런 경향을 보입니다. 그것을 막을 수 있는 방법이 뭐냐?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 가장 중요한 것은 웨이트 트레이닝입니다. 중량 운동을 통해서 타입 2가 그대로 다시 복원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중요한 부위는 가장 근육이 굵고 긴 허벅지입니다. 그래서 가능하시면 짧은 시간이라도 하체 운동에 열심히 하시기를 기대합니다. 요새는 뭐 그런 웨이트 트레이닝 도구가 뭐 집에서 앉았다 일어났다를 해도 되고, 계단 오르내리기를 해도 되고, 아파트 같은 경우에 뭐 1층이든 20층이든 걸어 올라가는 것만 해도 충분한 운동이 되고, 또 요새는 지자체에서 자투리탕에 그 웨이트 트레이닝 기구를 많이 설치를 해놨습니다. 그것을 이용해서 하체 근육, 특히 다리 근육을 튼튼하게 하시면 누구든지 만수무강에 다가설 수 있다라고 강조를 합니다. 전 국민이 튼튼해지는 그날까지 파시코가 응원합니다. 지금까지 파워스포츠 과학연구소 대표 이윤희였습니다. 대단히 고맙습니다.